안녕하세요, 회원님들. 오늘은 총론 건설관리의 너무나도 중요한 개념인 건설 클레임입니다. 관련되는 개념은 현장조사, 그리고 설계 변경, 공사기한 조정입니다. 그리고 클레임에서 중요한 개념은 클레임이라는 부분은 부정적인 개념이 아니다. 현장 여건과 실제 계약 내용이 상이하기 때문에 실증보고를 하는 게 클레임이다. 그리고 클레임은 클레임 단계와 클레임이 원활하게 타결이 되지 않았을 때 분쟁 단계로 진행돼서 중재와 소송으로 나눠진다는 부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제목 일 번 정의, 계약 당사자, 계약상의 조건에 대해서 계약서의 조정, 해석이나 금액의 지급, 공기연장, 계약서와의 관계되는 기타 구제를 권리로서 주장하는 것이다.